자, 계속 이어서 할게요. 칠판을 지우고 물로 닦아야 되는 거하고 이렇게 끊어서 하는 거 좀 미안해요. 자, 이번에는요, 신한기출 십삼 번을 한번 풀어보세요. 바로 선생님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되셨죠? 그림과 같이 유리함수가 있고요. 일 차 함수가 있는데 삼각형을 만들고 무게중심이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피큐의 길이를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 문제예요. 자, 십삼 번입니다. 잘 따라오세요. 자, 선생님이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을 할 테니까 잘 보도록 하세요. 우선은 일사분면에 있는 아이들만 유리함수를 그려서 우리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함수가 이렇게 돼요. 일 차 함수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유리함수가 누구냐면 y는 x분의 얼마로 돼 있어요? k로 돼 있고요. 당연히 이렇게 써 있으니까 k는 양수고요. x는 양수 쪽만 써 있죠. 그러니까 둘 다 양수네요. x나 k나 둘 다 양수입니다. 자, 교점이 있어요. 이렇게. 아시겠죠? 자, 그런데 유리함수는 미지수로 줬지만 우리 일 차 함수 요 놈은요, 정확하게 줬어요. 육 빼기 x라고. 각각 절편이 육, 육 이렇게 나오겠죠? 자, 원점이 이렇게 있고요. 그랬을 때 얘네들을 뭘 만들었냐면 삼각형을 만들었어요. 삼각형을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원래는 이거 넓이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모의고사 기출문제예요. 선생님이 프린트 두 개 준 거 있었잖아요. 그거 그대로 있습니다. 너희들 풀었다면 이 문제 풀 수 있을 거예요. 잘 한번 보도록 하세요. 자, 바로 갈게요. 선생님이. 자, 느닷없이 무게중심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 삼각형 입장에서 무게중심을 이렇게 표현하려면 여기가 무게중심이라는 거죠. 중학교 때 배웠던 무게중심 geometry point에서 G자로 쓰는 거야. 이 대 일로 내분하고 여기가 각각 반반씩 나눠지고 쪼개진다는 건 다 알고 있는 사실일 테니까 이렇게 표현해서 쓸게요. 아시겠죠? 직각은 아닙니다. 중선이니까요. 직각일 수도 있고. 여기 여기 조심하세요. 자, 그러면 여기 점의 점의 좌표를 구하셔야 되는데 중요한 건 여기가 지금 반반이잖아요. 이렇게요.
괜찮으시죠? 얘가 반반이니까 당연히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도 여기 지금 선생님이 붙여서 그리진 못했지만 반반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육 콤마 육이니까 여기 당연히 삼 콤마 삼이겠죠. 이건 그냥 찾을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이 대 일이니까 여기 좌표는 얼마일까요? 당연히 이 콤마 이겠죠. 이건 그냥 찾는 겁니다. 아셨죠? 아까 오십구 페이지 이 번처럼 이 n의 값이 이 이상이면 n이 양수든지 음수든지 영이든지 상관없이 만난다는 것처럼 여기는 삼 콤마 삼, 이 콤마 이는 그냥 찾으셔야 돼요. 무게중심은 우리 중학교 내용처럼요. 되시겠습니까? 좋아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어쨌든 요 두 점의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좌표를 좀 써야겠죠? 여기를 엑스 원이라고 할게요. 엑스 투라고 해도 되고요. 엑스 투라고 쓸게요. 괜찮으시죠? 자, 그러면 요 관계식에 의해서 이 엑스 원과 엑스 투를 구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구할 수밖에 없냐면요. 교점이니까 연립을 하셔야 되는데, 자, 다시 한번 여기 보세요. 요 K 값을 선생님이 구하고 갈게요. 요 G란 점은 요 선분 위에 있는 거니까 요 i는 이 콤마 이를 지나는 거니까 따라서 K 값은 얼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사라는 사실 그냥 알 수 있는 거고. 그럼 우리가 엑스 원하고 엑스 투 정보를 찾기 위해서는 이 유리함수하고 이 일차함수를 연립하셔야 되죠. 저 그러한 관계로 인해서 x분의 사를 쓰시고 이거 연립할게요. 이렇게 양변에 x 곱한 다음에 넘겨볼게요. x제곱이죠? 요거는 사, 아, 여기 있죠? 잠깐만 지워볼게요. 자, 잠깐만 마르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말라야 돼서. 이렇게 이 차 방정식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 이 차 방정식을 가지고 내가 뭘 구해야 되는 거냐면 어쨌든 저쨌든 x 마이너스 요걸 구하셔야 돼요. 요 값이 얼마인지. 물론 근의 공식을 써서 두 개를 빼셔서 답을 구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엑스 원 근과 계수의 관계 있잖아요. 엑스 투 해가지고 요놈분의 요놈, 얘가 식스가 되겠죠? 두 근의 곱이네요. 요렇게.
요놈분의 요놈이니까 사가 돼요. 그럼 요거 값을 구하려면 요거 처음에 뭘 구하셔야 돼요? 제곱. 그럼 요거 제곱하시면 되죠. 중학교 문제처럼 육육이 삼십육에다가 얼마 빼셔야 돼요? 사를 빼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삼십육에서 사, 사, 십육이니까 이십이고 원래 제곱 빼야 되니까 얘는 루트 이십인데 이 루트 오 이렇게 되겠네요. 얘가, 얘가 양수일 테니까 선생님 이걸 더 큰 걸 썼잖아요. 되셨나요? 자, 요 점의 좌표, 요 점의 좌표가 얼마냐면요. 요게 지금 문제에서 뭡니까? P나요? P? 자, 여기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지저분하니까. 자, 따라옵니다. 엑스 원, 엑스 원분의 사 쓰셔도 되지만 요거 쓸게요. 요거. 뭐 둘 다 똑같은 건데 육 마이너스 엑스 원이고요. 자, Q라는 점인데 얘가, 얘가 Q예요. 얘가 Q. 이 Q라는 점은 엑스 투, 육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엑스 투 이렇게 쓸 수 있으셨어요. 문제에서 거리 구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피큐 선분의 거리는 우리 중학교 때 했던 거 구하시면 돼요. 요놈 빼기 요놈의 전체 제곱, 요놈 빼기 요놈의 전체 제곱인데 육이니까 다 날라가고 이거 똑같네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가 되는 거냐면 두 개가 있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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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거잖아요. 되셨죠? 자, 그러시면 얘는 더 예쁘게 쓰면 루트 이에다가 엑스 원 빼기 엑스 투니까 여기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최종 정답은 뭐라고 쓰시면 됩니까? 이 제곱근 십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이게 원래 문제가 뭐냐면 이거 넓이 구하는 거예요. 이 루트 십이라는 건 너희들 요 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이 루트 십이고요. 높이를 구하시면 되잖아요. 요걸 높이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여기를 직각이라고 보실 수가 있으시겠어요? 괜찮으세요? 하실 수가 있어요? 얘네가 이게 높이라고 생각하셔서 직각이라고 판명하시면 여긴 거리 구할 수 있잖아요. 여기는 얼마입니까? 삼 루트 이. 이거 곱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근데 여기 루트 이 제곱, 여기가 직각이 아니라고 판명이 되시면 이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요? 일일이 다 구하셔서 여기 이 넓이를 뭐 하실 수밖에 없습니까? 빼실 수밖에 없겠죠. 아시겠죠? 그리고 하나 더, 그냥 하나의 힌트인데요. 자, 여기 보세요.
유리함수의 특징에 이런 게 있어요. 이 문제를 적용시키기 위해서. 잘 여기 보세요. 여기 어떤 점을 찾든지 간에 잘 봐요. 얘가 Q였고요. 여기가 지금 현재 뭐였습니까? 어, 무게중심이죠? 요 문제예요, 문제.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얘가 P죠. 잘 봐요. 원점으로부터 생겨 나와 있는 요 직각삼각형들이 다 나오는데요. 요 직각삼각형들은 다 어떻게 될까요? 신기하게. 얘들아, 넓이가 똑같아요. 이 세 개는 안 구해도 돼요. 넓이가 똑같아요. 선생님, 이게 왜 똑같아요? 얘가 엑스 투, 여기가 엑스 쓰리라고 할까요? 여기가 엑스 원이고요. 어떻게 됐든 저떻게 됐든 x는 y는 x분의 사 여기다 다 집어넣는 건데요. 얘가 이렇게 하면 얘는 다 얼마예요? 사예요, 사. 그러니까 밑변하고 높이 곱하면 다 사라고요. 그러니까 넓이가 다 얼마씩 나와? 이나씩 나와요, 이씩. 이거는 상식으로 좀 알고 있으세요. 유리함수 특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대칭되는 것부터 해갖고 별의별 특징들이 있는데요. 요 십삼 번 문제는 물론 이거 갖고 풀진 않지만 요거 좀 나와 있어 선생님이 덤으로 하나 소개시켜줬어요. 되셨습니까? 음. 하여튼 넓이 구하는 건 구하시면 되고요. 이 문제는 뭡니까? 길이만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제곱근 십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자, 신한도 끝났습니다. 센 네 문제만 풀게요. 센 네 문제만 풀게요. C등급짜리인데요. 구백구십칠, 구백구십팔, 구백구십구, 천삼만 오늘 풀고 나머지 문제는 내일 풀고요. 또 태광 문제 보내줄 테니까 질문할 거 있고 아니면 올림포스 태광 뭐 신한교과서 다 물어보세요. 아시겠죠? 좋아요. 자, 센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센을 피세요, 우리 친구들. 자, 뭐 할 거냐면 구백구십칠 번 한번 해볼게요. 페이지는 백오십오 페이지예요. 자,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구백구십칠이죠. 센입니다. 준비하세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아홉 개의 칸으로 나누어진 정사각형 각 칸에 아홉 개의 숫자 일, 이, 삼, 사 마방진처럼, 그쵸? 어, 어, 조건 세 개를 만족하면서 어, 써볼 수 있는 방법의 수는 몇 개 있습니까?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하고 같이. 잘 보세요. 시험에 잘 나오니까. 아홉 개의 피스 조각을 나눠 놓으시고요. 이렇게.
가운데는 오를 반드시 써놨네요. 그 다음에 요 양 귀퉁이, 요건 숫자 어떤 게 와도 상관은 없는데 반드시 뭐가 와야 된다고요? 요 네 개 숫자를 더했을 때 짝수가 돼야 된대요. 자, 그건 나중에 생각하도록 하고요. 우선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문제를 다 정리해놓고 푸셔야 되겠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분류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우선 마방지니까 가로를 더했던 세로를 더했던 어떻게 돼야 돼요? 합이 똑같아야 된다고 나와 있잖아요. 가조건에. 아, 그런데 여기는 행으로만 되어 있네요. 그럼 행으로만 할게요. 세로하고 뭐 대각선 같은 거 안 하겠습니다. 자, 행으로만 했을 때 요 세 개의 합이 똑같아야 된대요. 이렇게 이게 행, 가로가 한자로 행입니다. 숫자는 일부터 해서 구까지 있고요. 이렇게 아홉 개 숫자가 있고요. 오는 여기 써 있고요. 그러면 어, 세 개, 세 개, 세 개씩 세 개의 조를 나눠 보겠습니다. 오는 반드시 들어가셔야 돼요. 물론 다 들어가겠지만, 자, 오를 기준으로 오를 기준했을 때 여기 네 개의 숫자가 있고 여기 네 개의 숫자가 있네요. 그러면 너희들 일부터 구까지 더하면 얼마죠? 다 더하면 다 사십오죠. 싹 다 더하시면요. 이렇게. 그러면 세 개의 행이니까 나눠보세요. 그럼 한 줄에 얼마씩 돼야 돼요? 십오씩 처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는 들어가는 상태에서 제일 작은 것부터 해볼까요? 십오가 돼야 되니까 어? 일, 오, 구 이렇게 되겠네요. 잘 여기 보세요. 일, 오, 구 찾았어요? 셋 중에 어딘가에 들어갈 겁니다. 그럼 나머지 것도 찾으세요. 자, 일, 오, 구 찾았죠? 여기 지워놓고요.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요 세 개를 조합하셔서 찾아보시면 돼요. 되시겠습니까? 작은 거부터 찾아볼게요. 이부터 씻으면 이렇게 이부터 처리하시면 제일 작은 거 삼을 여기다 넣으시면 여기 지금 십오가 돼야 되는데 십이 없잖아요. 그런 식으로 숫자를 너 뭘 어떻게 올려가면서 쉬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얼마가 나올까요? 사가 나면 육인데 육이 되면 구가 필요한 구는 썼잖아요. 그러니까 일로 넘어가시면 돼요. 어떻게? 이, 육, 팔이네요. 팔이니까 얼마가 되면 됩니까? 칠이면 됩니다. 이렇게. 아셨죠? 찾는 것도 항상 내린차순부터 하시든 오른차순부터 하시든 상관은 없지만 천천히 다 숫자를 올려가면서 찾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중복되지 않고 빠뜨리지 않고 다 실수가 있으세요. 그러면 이, 육, 칠이니까 나머지 숫자 됩니까? 오, 되네요.
삼, 사, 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요런 식으로 여기다가 집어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집어넣고요. 또 하나 또 있는지 찾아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다 분리해놓고 찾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오는 여기 있으니까 오부터 찾으셔야 되죠. 자, 이하고 구는 빼세요. 그러면 이하고 얼마가 되면 될까요? 칠이니까, 칠이니까 얼마가 되면 됩니까? 팔이 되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것부터 다 찾으셔야 돼요. 일일이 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삼이 있고 오가 있으면 팔이니까, 팔이니까 얼마가 되면 됩니까? 칠이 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삼, 오, 칠. 이렇게. 삼, 오, 칠이에요. 찾으셨으니까 삼, 오, 칠입니다. 삼, 오, 칠 찾으셨어요. 나머지 숫자들을 조합하시면 돼요. 나머지 숫자들을 한번 조합해서 우리 요것과 다른 걸 찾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찾아볼게요. 음, 이부터 출발하시면 이, 이, 삼을 집어넣으시면 오인데 십이 없죠? 그러면 이, 사, 이, 사를 집어넣으시면 육이니까 어, 구가 있죠? 그럼 이, 사, 구. 그럼 나머지 세 개의 숫자 안 쓴 거 지금 여기서 찾을 수 있는지 해서 확인해 보셔야 돼요. 일, 육, 팔 이렇게 되네요. 우선 이런 것부터 찾아놓고 풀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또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아까 처음에 오를 기점으로 했을 때 선생님이 삼하고 칠을 했었죠. 지금 오를 기점에서 이하고 얼마를 했어요? 구를 했으니까. 그럼 이번에는 뭘 해보셔야 돼요? 오를 기점으로 했을 때 사하고 육이 되는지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오를 기점으로 했을 때 이거 되잖아요. 그쵸? 자, 여기 봐요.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이것만 찾아놓으시면 이 문제는 끝납니다. 잘 보세요. 얘가 오가 들어있으니까 오를 찾은 거예요. 그럼 처음에 이 오 입장에서 누굴 찾은 거냐면 일하고 구를 찾았어요. 끝났죠? 자, 이제 보세요. 또 계속 갑니다. 오 입장에서, 오 입장에서 누굴 찾았냐면 삼하고 얼마를 찾았어요? 칠을 찾았어요. 이렇게. 너희들이 뭘 찾으셔야 돼요? 오 입장에서 이하고 팔인 걸 찾으셔야죠. 아, 당연히 찾으셔야죠. 그 다음에 사, 오 입장에서 사하고 육 찾으셔야죠. 이렇게. 하나 더 쓸게요. 여기다가 자리가 없어서. 잘 보세요. 오 입장에서 모두 찾으셔야 돼요. 이하고 팔을 찾으셔야 돼요.
이렇게. 아, 이거 하셔야 돼요. 그럼 여기 나머지 두 개 조합을 찾아보세요. 안 나와요. 그냥 찾아봤어요. 나머지 두 개 찾아보세요. 안 나와요. 요 네 개를 너희들이 먼저 경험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 이 두 개는 안 되는구나, 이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두 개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먼저 초이스를 하셔야 돼요. 되셨습니까? 아직 안 끝났습니다. 왜 안 끝났을까요? 요걸 여기다 배치할 텐데 다 조건에 해당되는 개수를 너희들이 이제부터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천천히 찾아볼게요. 잘 따라오세요. 요 두 개는 안 돼요. 요거만 찾아볼게요. 우선 얘를 찾아볼게요. 여기 오가 있는데 여기 지금 일하고 구, 여기, 여기 두 번째 행에다 무조건 쓰셔야 되죠. 근데 여기 일, 구, 구만 쓸 수 있습니까? 구하고 누구도 쓸 수 있어요. 일도 쓸 수 있으니까 이 개수는 몇 개 나옵니까? 이 줄에는 반드시 두 가지가 나올 수밖에 없죠. 괜찮죠? 자, 그런데 이제 이쪽 줄에 쓰셔야 되는데요. 여기 네 줄. 요 네 개를 더했을 때 뭐가 나와야 된다냐면, 얘는 썼어요? 얘는 쓴 겁니까? 이 네 개 썼을 때 여기 요거들을 여기다가 배치할 텐데 잘 배치하셔야 돼요. 왜냐면 요 네 개 색칠되어 있는 합은 네 개를 더했을 때 뭐가 나와야 돼요? 반드시 짝수가 나와야 된대요. 뭐가 나와야 된다고요? 짝수가 나와야 된대요. 자, 그러시면 천천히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이육칠이 있고 삼사팔이 있어요. 자, 얘는 짝수고요. 얘도 짝수네요. 여기다 써놓을게요. 얘는 홀수예요. 자, 요 놈도요. 얘가 홀수예요. 여긴 짝수고요. 여기도 당연히 뭐가 됩니까? 짝수가 됩니다. 얘놈들을 여기다가 배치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중요한 건 요쪽은 짝수가 두 개고 여기는 홀수가 하나라는 겁니다. 요 케이스는. 여기를 보시면 저 요건 똑같은 거니까 여기는 짝수예요. 여기도 짝수고요. 여기는 홀수입니다. 여기가 홀수고요. 여기가 짝수고요. 여기도 짝수예요. 중요한 건 여기 짝수 두 개, 홀수 하나, 여기도 짝수 두 개, 홀수 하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여기 배열되는 개수는 당연히 어떻게 됐습니까? 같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그냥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칠 거냐면요. 요거 두 개를 먼저